지리산 청정꿀 자연을 담다. 메주, 된장, 고추장, 청국장, 청국분말. 진산명가 공일공 팔삼이이 오공일삼.
약사여래불, 약사여래불, 약사여래불.
아니, 대사님.
안녕하세요. 네.
예, 안녕하세요. 아니, 대사님 어떻게 된 겁니까? 갑자기 승복을 벗으시고 지금 어, 평복을 입으셨습니다.
음, 음, 네네.
어떻게 되신 겁니까?
어, 지금 우리 그 한남동 그 우리 윤석열 대통령 그 관저에 그 거기에 지금 이 방송 끝나고 어, 거기로, 거기로 제가 갈랐고 이렇게 어, 성복을 벗고 사복을 입었습니다.
예.
네.
아니, 거기 가시는 뭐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까?
음, 지금 우리 어, 태극기 보수의 국민들이 호법 그 신장님과 그 국민들이 지금 거기에 다 지금 윤석열 대통령 어, 이번에 어, 지금 그 지금 문제가 있는 그 거기리 어, 그, 그 지금 누부가 있고 그 사람들 집결을 해가 있습니다. 그것도 저도 이렇게 가만히 있을 수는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가지고 지금 글로 방송이 끝나는 대로 그쪽으로 갈라고 지금 준비를 하고 이렇게 있습니다. 네.
아니, 그 말씀은 마치 임진왜란 때 서산대사나 사명대사의 느낌이 납니다.
사명대사님도 네, 그때 뭐 성복을 입고 목탁을 치고 기도만 하는 함 하면 됩니까? 또 어, 나, 나라가 있어야 부처님이 있고 어, 모든 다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모든 분 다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지금 나라가 너무나 어, 지금 많이 지금 기운과 모든 게 안 좋습니다. 우리 윤석열 대통령도 그렇지만 지금 우리 스님들도 성복을 벗고 다 하나같이 집결을 하고 하나같이 뭉치고 또 우리 전국의 호법 신장님이라고 제가 전에 표현을 안 했습니까? 어, 우리 국민들도 다 이제 깨어나고 다 일어나야 됩니다. 그리고 또 우리 윤석열 대통령 이번에 거기에 관저에서 편지를 제가 한번 봤습니다. 제가 보니까 핏눈물과 어, 피눈물을 흘리면서 그 글을 쓰고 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래, 음, 토하는 심정으로 우리 윤석열 대통령이 그렇게 어, 편지를 그렇게 이번에 국민들께 그렇게 알리고 같이, 같이 하나가 돼 가지고 이 나라를 어, 살리기 위해서 그렇게 지금 제가 그 편지를 내용을 보니까 그러니까 우리 국민들이 하, 다 전국에서 다 깨어나야 되고 우리 스님들도 다 깨어나야 되고 다 하나가 돼야 됩니다. 지금은 모든 거 오늘 또 이렇게 무사히 지금 넘어가고 있지만 내일이 더 중요하고 또 모레도 중요합니다. 어, 스님들도 맹 마찬가지고 다 하나가 돼 가지고 다 한남동 그 관제로 다 지금 제가 지금 이 시간에 나가는 거는 또 일찍 와가지고 거기에서 고생하시는 분들도 있고 추 날씨도 추운데 그래 우리가 한 사람 한 사람 교대하듯이 모든 국민들이 일어나 가지고 다 깨어나야 됩니다. 네, 약사 여러분. 음.
그 조금 전에 대사님께서 토하는 심정이라는 표현을 쓰셨는데 그 토한다는 게 피를 토한다 뭐 이런 뜻으로 해석하면 되겠습니까?
네네, 예, 지금 우리 윤석열 대통령 그 최상목이 거기에도 그 우리 윤 대통령 옆에는 어, 다 배신자만 있지 우리 윤 대통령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 국민들이 다 깨어나 가지고 우리 윤 대통령을 힘을 실어줘야 돼요. 어? 힘을 실어줘야 되고 또 지금 우리가 지금 우리 윤 대통령이 어, 예를 들어 가지고 조국에 그 뭐라고 그 하여튼 조국에 한마디로 그 어, 하고 조국하고 민족에 그 해가지고 우리 윤 대통령이 어, 한마디로 그 제가 산으로 따지면은 대한민국에는 한라산이 있습니다. 한라산이. 그리고 또 강원도 쪽에는 설악산이 있고 높은 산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윤 대통령은 대한민국 산에 있습니다. 대한민국 산에. 그 한라산에 있으면은 제주도의 한라산 아닙니까? 한라산 올라가면 제주도밖에 안 보입니다. 어? 강원도 설악산 가면 설악산 주위에 밖에 안 보입니다. 이 대한민국 산 가는 거는 이 우리 윤 대통령이 대통령 아닙니까? 그래 대한민국 산에 올라가가 있으면은 자 전국이 대한민국 전국이 다 보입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저, 저, 계엄령 그, 그 선관인 그런 거를 봤기 때문에 그거를 보고 어, 나 내 몰라라고 가지는 못하고 그분이 의리가 있고 카리스마가 있습니다. 우리 윤 대통령이. 그러니까 저거를 이제 이래가는 안 되겠다 싶어 가지고 이번에 이렇게 어, 또 파도가 치고 나면은 이 잠전하듯이 앞으로는 그래야 될 겁니다. 되고 그래 우리 윤 대통령이 그래가지고 지금 이렇게 시끄럽고 나라가 시끄럽고 나라를 바로 잡기 위해서 음? 그 저 조국의 그 저 저 한마디로 우리 윤 대통령이 그 국방부 장관 김용현 그 국방부 장관하고 어, 대한민국의 산에서 그거를 보니까 참 기가 찰 노릇이고 막 예를 들어 종북 세력들이 판을 치고 이래 하니까 우리 윤 대통령이 어, 국방부 장관하고 불러서 그렇게 이야기하고 딴 사람들 피해를 안 주기 위해서 그렇게 계엄령을 선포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지만 지금 모든 게 다 지금 다 보이듯이 어, 민주당이고 지금 그 저 민주노총이고 지금 민주노총이 왜 거기에 나옵니까? 관제에 그분들은 일을 하고 노동 그 저 저 대기업이고 그 예를 들어 그런 민주노총 자체도 없애야 돼요. 전교조고 모든 게 그 사람들이 일을 해가지고 월급을 타고 그 자식을 교육을 시키고 공부를 합니까? 예? 그분들은 아주 그 사고방식이 아주 잘못된 분들이라요. 음? 그래 우리 윤 대통령이 그 대한민국 산 뒤 높은데 거기서 보면은 어, 그런 걸 봤기 때문에 이런 지금 이렇게 이 시끄러운 것도 알고 자기 자기 목숨을 던지는 거라요. 던졌는데 그 저 한 총리 같은 경우에는 우리 윤 대통령을 그 생각을 받아가지고 어 그 길로 가고 했는데 지금 최상목이 같은 경우에는 음 그것도 아직 반역자라요. 반역자고 배반자라요. 그렇지만 저 저도 이 주위에 이래 보면은 우리 윤 대통령하고 최상목이하고 상모가 상모가 갈 때는 동생같이 그렇게 했는데 그 한, 한편으로 어, 등에 빗을 꼽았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그, 그분도. 그러니까 우리가 그 윤 대통령 주위에 누가 있겠습니까? 국회의원이 잘 거기 힘이 돼가지고 우리 윤 대통령을 보호해주고 이 나라를 위해서 그런 것도 없고, 그렇지만 우리 호법신장님이 내 저번에도 이야기했다시피 우리 국민이 호법신장 아니겠습니까? 음? 그래가지고 이제 다 우리 국민들이 다 이제 깨어나가지고 어? 저, 저, 저 한남동 관제로 그 우리 윤 대통령 그 있는데 거, 거기로 다 집합을 해가지고 이 나라를 우리 국민들이 이렇게 다 이렇게, 예? 이제는 우리 윤 대통령하고 같이 이렇게 이제 그 우리 우리나라를 대한민국이 우리나라 아닙니까? 우리 조상님들이 이, 이거를 이 나라를 이끌어 놨고, 어?
박정, 뒤에 박정희 대통령이 경제 우리가 잘 먹고 잘 살도록 이렇게 해줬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 우리가 한 사람 한 사람이 힘이 됨으로써 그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러면은 종북 세력도 어, 그, 음? 나서지를 못해요. 그리고 우리 불교의 스님들도 저같이 성복을 벗고 이 사복을 입고 그 지금 한남동 관제로 다 한, 한 분 한 분씩 다 모이고 또 그러고 저렇게 상담 오시는 분이 한, 한 시간 두 시간 전에 전화 왔어요. 자기 아들도 그 인천공항 쪽에 계시는 분인데 자기 아들도 지금 우리 한남동 관제로 간다고 그래 그래 했어요. 그러니까 저도 고맙고 그래 한 사람 한 사람이 한 집에 한 사람이라도 나오더라도 이게 큰 힘이 됩니다. 큰 힘이. 음. 약사 여러분, 약사 여러분.
대사님의 말씀 한 말씀 한 말씀마다 저희들이 이제 깜짝 놀라는데요.
음, 약사 여러분.
아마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그동안 대사님의 방송을 쭉 지켜보신 분들은 잘 아시리라고 믿습니다만은 불과 어, 며칠 전 두 번의 방송에서 이 대사님께서 윤석열 대통령이 뭐가 보입니까?
역사.
라고 뭐 여쭸을 때 피가 보인다, 피가 보인다 라고 하셨고, 그 다음 방송에서는 뭐가 보입니까? 라고 했을 때 윤석열 대통령이 울고 있다, 울고 있다 라고 하셨습니다.
약사 여러분, 약사 여러분.
그런데 오늘 지금 그 대사님의 말씀은 그 윤석열 대통령께서 이 국민들을 향해서 내놓은 그 편지, 국민들과 함께 대한민국을 지키겠습니다.
역사 여러분, 역사 여러분.
끝까지 싸우겠습니다. 그 편지의 내용을 이 대사님께서 도력으로 어, 윤석열 대통령의 심정으로 읽어본 결과 이 내용은 윤석열 대통령이 어, 울면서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이 편지를 쓴 것이다.
피알토 하는 심정으로 그 편지를 안 썼겠습니까? 네.
이렇게 지금 말씀을 주셨습니다.
네, 네.
그러니 사실은 며칠 전에 저희들이 방송한 두 번의 방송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안 보신 분들은 그 방송에서 주신 그 말씀, 피가 보인다, 윤 대통령이 울고 있다. 그리고 나서 윤 대통령께서 윤 대통령의 지지자, 태극기 애국 국민들, 또 대한민국의 보수 국민들을 향해서 함께 싸우자 라는 편지를 윤석열 대통령의 친필 사인을 넣어서 내보낸 겁니다.
네, 역사 여러분, 역사 여러분.
그리고 그 이제 편지를 윤석열 대통령의 사십 년 지기자 변호인 이 석동현 변호사가 바로 어, 한남동 관저 앞에서 윤석열 대통령을 응원하는 지지자들 향해서 그 편지를 공개 낭독하고 그리고 그분들을 향해서 큰 절을 올렸습니다. 그 큰,
그게 윤 대통령 내내 그, 그 심정 알겠습니까? 그, 그 변호사 그분이 우리 국민께 그 큰절을 올린다 하는 것도 그, 그것도 그, 저, 우리 윤 대통령의 그 마음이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윤 대통령의 마음이죠.
네, 예.
윤 대통령이 사실상 큰 절을 올린 거죠.
네, 네, 네.
본인께서 지금 영어의 몸이 되어 있으니까, 한남동 관저에서 사실상 고립되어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다른 인물도 아니고 사십 년 지기 아닙니까?
네, 네, 네. 나서질 못하니까. 네, 네. 예. 역사의 예, 예, 예.
사십 년 지기의 본인의 변호사인, 예, 석동현 변호사를 어, 내세워서 큰 절을 올렸는데, 그것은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큰 절을 올렸다.
네. 그분도 참, 네, 네. 상은 좋아요. 네. 네, 네. 그분이, 네. 음. 네, 네. 그렇게, 네, 네, 네.
뭐 그렇게 보는 게 맞겠죠.
맞, 맞습니다.
뭐 대사님도 그렇게 보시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래서 근데 이제 그 큰 절을 올린 것은 굉장히 좀 뜻밖이었습니다, 사실상. 그 대사님께서는 그 큰 절을 올린 그에 대해서는 뭐 어떻게 보십니까?
아, 그래, 제가 윤 대통령이 그 편지를 내가 보고 피 눈물 흘린 심정으로 그 편지를 쓰고 그, 어, 변호인 그 우리 윤석열 대통령 변호인이 그거를 이렇게 그 우리 그 보수 태극기 거기서 그 이야기함으로써 그때 함으로써 그 큰절을 올렸잖아요.
예.
그래 이제는 그 편지 속에도 이제 뭐 국민들께 감사한 마음과 어 모두 이제 하나가 돼 가지고 같이 싸우겠다, 예? 같이 싸우겠다 하는 것은 뭐겠습니까? 종북 세력들 그 대한민국의 산에 대한민국 사까지도 했잖아요. 한라산, 저 설악산, 우리나라의 그, 그 산은 그 주위밖에 안 보이지만 대한민국 산 가는 거는 윤 대통령만 그 올라가는 산입니다. 제가 표현을 하면은, 예?
그렇지요. 대통령,
대한민국 산 가는 게 어디 있겠습니까? 산도 팔공산도 대한민국 산이고 한라산도 대한민국 산이지만 그보다 더 큰 산이 대한민국 산이 있어요. 그게 윤 대통령만 올라가는 데라요. 한 총리도 다 보지를 못합니다. 그 밑에, 예, 국회의원들도 다 못 봐요.
그렇습니다. 예.
그 산에 꼭대기 올라가가 있으면은 대한민국 구석구석 다 보이고 구석구석 다 이야기 듣고 그래 했기 때문에 음, 우리 윤 대통령이 이 진짜 볼 거 안 볼 걸 다 보고 하다 보니까, 예?
그 지금 뭐 부정선거, 예? 안땡 꿀뚝에 연기가 나겠습니까? 예? 그분이 왜 그렇게 이야기하고 지금 이렇게 시끄럽고 뭐 그 지금 뭐 뭐 체포영장, 무슨 체포영장이라요? 어? 내란죄는 그 이재명이고 민주당이 내란죄라고 내가 캤잖아요. 예? 우리 국에 지금 뭐 이번에 여, 여 보수의 한남동 그 누워 있는 사람들 잡아가고 진짜 그 잡혀가는 심정은 어떻게 했습니까? 우리 윤 대통령이 보면은, 예? 핏눈물과, 예? 핏눈물이 흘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관저에 앉아가 그, 그런 걸 방송을 볼 경우에, 예? 저 역시도 그 보살이 여자분이, 예? 경찰께, 예? 뭐를 잘못했다고 윤 대통령을 지키기 위해서 어, 그렇게 가가지고 처분대 가가지고 어? 그렇게 그 저 저 저 시위입니까? 그게 대통령을 지키기 위해서. 안 그러면 그 누가 지켜줍니까? 사법부가 지켜줍니까? 검사가 지켜줍니까? 경찰이 지켜줍니까? 예? 경찰이고 이런 것들 다 간첩이라요. 예를 들어가 종북이라 종북. 이게 물이 묻었는 게 하루아침에 이렇게 됐는 게 아닙니다. 한 이십오 년 됐어. 이십오 년. 예? 미, 그, 저, 김대중 때부터 아시는 분 다 알아요. 예? 내가 나중에는 방송에 더 큰 거를 터져줄 거라요. 이 인간들 돈을 무조건 우리 보수에는, 어, 보수에는 돈이 없습니다. 예? 정직하게 살다 보니까 자기 버리는 만큼만 쓰고 버리는 만큼만 하, 그 하고 하니까 이 좌파들은 안 그래요. 어? 이 나라의 도둑질을 얼마나 했습니까? 문재인 저거부터 시작해가지고 어? 노무현, 노무현 바다 이야기, 김대중이는 신용카드, 지금 언론에, 예? 언론 방송이 지금 언제부터 엠비씨, 케이비씨, 예? 티비씨, 라디오 그런 방송만 있었는데 지금 뭐 제이티비에스, 뭐 와이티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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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조선티비, 예? 뭐 얼마나 많습니까? 이게, 예? 제가 아직까지 이야기 안 했는 게 있어요. 어? 뱀, 뱀 혓바닥을 잘라보라 했어요. 어? 그분은 지금 광화문에 그 서가 있는 분입니다. 어? 동상으로 그 두 분이 있잖아요. 그 한 분이 적게 이 뱀 혓바닥을 보여줬어요. 어, 그것도 몇 년 전에 박근혜 대통령 탄핵되기 전에, 예? 그게 지금 마저 다가고 있어요. 뱀 혓바닥이 뭡니까? 저 지금 뭐 뉴스에 떠드는 그 아나운서들 아닙니까? 어, 혓바닥으로 먹고 사는 인간들 아닙니까? 저거 혓바닥 잘, 잘라보라고 했어요. 그리고 광고도 얼마나 광고 많습니까? 예? 그러니까 그 이진숙이, 예? 이진숙이 그 저 방송통 그 저 저 탄핵 하루 만에 탄핵됐지요. 저 거기가 다 돈줄이라, 돈줄. 어? 그리고 저 저 저 저 저 한때 노무현, 예?
그 노무현 대통령 때, 예? 내 그 인간은 사람은 내 좋은 거 알아요. 심성은 좋은 거 알기 때문에 그 막말 안 합니다. 문재인 저 쓰레기 같은 문재인하고는 달라요. 그렇지만 그 밑에, 예? 거기에 명견애미하고 바다 이야기에 상품권 거기 종이 쪼가리 아닙니까? 그래가지고 그, 예? 도박을 하고, 어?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얼마나 지금 구천을 또는 영가들도 많습니다. 그, 그 바람에, 예? 도박 같은 거 하면 안 돼요. 어? 그 오락 끼고 그런 거 하면 안 돼요. 그 바람에 가정이 파탄이 나고 이혼도 하고, 어? 거기에서 돈 때문에, 예? 돈이 마장이라고 제가 계속 했잖아요. 응? 그래가지고 지금 구천을 떠도는 영가들도 많고 대한민국 구천을 떠도는 세월호도 그렇고 그 어딥니까 그때 그 저 이태원 그것도 그렇고, 어? 이번에는 여, 여, 하, 저 되고 대항 저 저 저 제주항공, 응? 그분들도 참 안타깝지만 뭐 죽은 사람 그 저 저 영가들이 뭐가 잘못이 있겠습니까? 안 된 굴뚝에 연기가 안 난다고 세월호도 나중에 되면은 때가 되면은 그 진범이 나타날 거고 그 유병언 하고 옛날에 그거 지금 다 조용하잖아요. 그건 윤 대통령이 이제 다 밝히고, 음? 예를 들어 제집권은 예, 저, 저, 발 못 피고 잔다 하듯이 이제 우리 윤 대통령이 다 하고 하니까 우리 국민들이 다 깨어나고 해가지고 지금 서울로 올라와가지고 우리 윤 대통령을 어, 지켜야 됩니다. 윤 대통령을 한, 한남동 간제로 걸러와가지고 누구나 갈 거 없이 잠이 오든 안 오든 지금 다 저도 이 방송 끝나면은 한남동 그 갈 거라요. 어, 지금 우리 보수의 태극기, 에? 국민들 얼마나 날씨 추운데 춥고 배고픈데 그렇게 있습니까? 우리도 방에서 있어가 되는 게 아니고 이 팔공대사가 어? 온 국민들께 이 보수의 국민들 우리 윤 대통령을 지키기 위해서 다 그, 저, 저 한남동 간제로 다 모이세요. 어? 스님들도 성복을 벗고 다 모이세요. 응? 목탁 친다고 이 부처님이, 예? 됩니까? 예? 지금 나라가 있어야 부처가 되고 관세음보살이 되고 되듯이, 예? 지금은 하나가 되가 되고 옛날에 그 사명대사와 어, 그 저 저 응? 그런 분들도 이 나라를 위해서 다 성복을 벗고 칼을 들고 전쟁터에 다 나갔습니다. 예? 다 나갔으니까 우리 스님들도 이 보수의 스님이 있고 좌파의 스님이 있겠지만 이제는 다 깨어나야 돼요. 깨어나고 어? 우리 윤 대통령을 다 지금, 응? 우리 윤 대통령을 우리 국민과 우리 스님들과 이 종교인 지금 이 기독교에는 전광훈 목사 그쪽에는 어, 지금 다 모이고 있잖아요. 우리 스님들도 다 승복을 벗고 저같이 한남동으로 간제로 지금 다 집결을 해가지고 좌파 종북 세력들 발도 못 붙이더게, 예? 김정일이 어? 김일성이 똥도 보고 있지만 김정일 베이지 티 나는 저 인간들, 벨게 같은 인간들, 예? 우리가 지금 이 나라가 이렇게 됐는 게 다 누가 이렇게 해놨는 게 뭐 다 우리 조상들이, 우리 조상님들이 니나 내나 갈 거 없이 성은 달라도 한결의 한민족 아닙니까? 이제는 다 깨어나가지고 어? 방에서만 울고 불고 가지 마시고 나와가지고 큰 소리도 한번 치고 스트레스도 풀고 어? 감도 지르고 이 좌파 종북 세력 이놈들아, 어? 정신 좀 차려라. 너가 이 나라를 세웠나? 어? 너가 조상이 이리 나라를 세웠는데 네가 뭐 잘나가지고 너가 무슨 이 어? 대한민국을 어? 너가 운행하겠어? 구멍가게도 운행 못해. 어? 그 이재명 같은 경우에 벌써 깜빵에 가고 죄지시면 그래 돼야 되는데 그 인간은 뭐 귀신, 뭐 물귀신 그치? 어? 김동연이고 그 권순일이고 그런 것들은 절대로 다 이제 어? 이제는 모든 게 다 정리될 거라. 어? 그러고 한 가지만 내가 이야기하겠어. 어? 저 판검사들 제발 정신 차려. 어? 내가 행동을 하고 어? 이제는 하나가 되고 하나가 돼야 돼. 너가 정신 못 차리면 네 후손 대대로 어? 대역죄를 짓는 거라. 어? 너가 때문에 지금 온 국민들이 어? 호법신장들이 전국에서 다 모이는 거 아니가? 어? 응? 그러니까 너가 저 저 저 판검사들 제발 정신 차리고 옳은 거는 옳고 그런 건 그리고 어? 우리 윤 대통령이 대한민국 산 위에서 너를 보고 있어. 어? 우리 국민들도 보고 있고. 역사 여러분, 역사 여러분, 역사 여러분, 역사 여러분, 역사 여러분, 역사 여러분.
지리산 청정꿀 자연을 담다. 메주, 된장, 고추장, 청국장, 청국분말. 진산명가 공일공 팔삼이이 오공일삼.